김영환 충북지사가 50년 만에 충무시설인 당산 벙커를 개방했는데 1년이 다 되도록 활용 방안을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시설을 일부 고치고 옮기는 데만 19억 원을 투입해 공간 활용 실험을 시작했는데요.
충청북도는 이곳을 관광 랜드마크로 만들겠다며 187억 원을 더 쓰겠다는 입장입니다. 정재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해 11월 50년간의 충무시설 역할을 끝내고 민간 개방이 결정된 당산 벙커. 노후된데다 산중에 있어 누수와 결로 등의 문제가 심각했던 곳인데 김영환 지사는 이곳을 문화공간으로 활용해 새로운 관광 랜드마크로 삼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임시 충무시설을 만드는 데 6억 5천만 원이 들었고 내벽 철거와 방수, 균열 보수 등에도 7억 5천만 원을 투입했습니다. 소방 설비와 장애인 편의시설에 든 5억 3천만 원까지 이전 공사비로만 19억 원 넘게 쓴 뒤에야 벙커 활용을 위한 첫 행사가 가능했습니다. 개방 11개월 만입니다.
이런 공간이 도심에 있다는 것, 아주 근접한 시민들이 그냥 슬리퍼를 신고 아이들을 가지고 유모차를 갖고 올 수 있는 이런 공간이 있다는 것은 우리 충청북도의 자랑이라고 생각하고.
벙커 내부는 안전하게 드나들 수 있는 수준의 기초공사만 돼 있는 상태. 말 그대로 어둡고 울림이 큰 벙커 특성을 활용한 실험 정도만 가능합니다. 어떻게 꾸며 무슨 용도로 쓸지 여태 정하지 못한 겁니다. 외부와 기온차가 큰 날엔 물이 뚝뚝 떨어질 정도의 습도 문제는 여전한 골칫거리. 14개의 방을 가진 벙커 전체를 제습기 6대로 버티고 있는데 이마저도 소음이 심해 주로 미개방 시간에만 가동하고 있습니다. 온도와 습도에 민감한 미술품 전시는 할 수 없습니다. 내부엔 냉난방 시설도 화장실도 없습니다. 충청북도는 앞으로 187억 원을 더 투입해 이런 문제를 해결하고 지상을 잇는 승강기도 설치하겠다며 지방재정 중앙투자심사 결과만 기다리고 있습니다. 벙커와 공원, 청주향교 등을 도보 관광벨트로 묶는 480억 원 규모의 문화의 바다 사업으로 앞서 한 차례 재검토를 받은 적이 있습니다.
대피로 문제라든지 안전에 약간의 우려가 있다는 지적이 있어서 이번에 그걸 다 보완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중투는 무난히 통과될 것으로 저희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벙커 활용 방안은 심사를 통과한 뒤 용역을 통해 확정한다는 게 충청북도의 입장. 다만 불발될 경우엔 사업 자체의 타당성은 물론 도 예산을 대거 투입할 명분도 사라져 미완의 상태로 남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MBC 뉴스 정재영입니다.